자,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주식 코디입니다. 오늘도 세 종목 예, 스윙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분석한 이화공영이 바로 날아가는 바람에 오늘 조금 어, 못 잡았을 듯한데 이것도 내려오면 저는 또 괜찮다고 보여지니까 이것도 반드시 한번 체크를 다시 해보시길 바라시고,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은 에코캡. 예, 에코캡도 최근에 급등을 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에코캡 같은 경우에도 어, 한 요쯤에, 예, 어이구, 한 요쯤에 예, 다시 내려오면 저는 또 괜찮은 영역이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에코캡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도 천천히 분할로 예, 한 천오백이십 원, 네, 요렇게 해서 천천히 내려오는 거 기다렸다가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에코캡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음, 크게 보시면 고점이 아니에요. 지금 음, 고점도 아니고, 예, 지금 맞죠? 이제 바닥에서 추세를 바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에코캡 같은 경우에도 예, 기다렸다가 예, 어, 제가 어, 손절가까지 왔을 때 그때부터 한번 관심을 좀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 한신공영, 예. 어, 이화공영이랑 좀 비슷한데 한신공영은 오늘, 어, 가시는 못했어요. 근데 다만 <coughs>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한신공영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음, 육천팔백 원, 네, 육천팔백 원만 지지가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어, 괜찮은 영역입니다. 요거는 재건축 관련주인데 요즘에, 예, 재건축 많이 하죠. 그래서, 음, 한신, 어, 한신공영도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매수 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멍 떨어지는데 혹시나, 예, 종, 종가 베팅이나 이런 것도 한번 해보셔도 되니까 한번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보고 있는 게 모두투어. 자, 모두투어도 지금 괜찮죠, 차트가. 모두투어도, 어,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지금 하락이에요. 하락인데, 어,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추세는 살짝 틀었어요. 예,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렇게 보면 추세를 틀었죠. 예, 틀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모두투어도, 어, 앞에 기준봉 두 개가 서 있고, 예, 한, 지금 한 번 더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모두투어는 한 만 이백이십오 원, 예, 이렇게 보고 제가 봤을 때는 체크해볼 만합니다. 그래서 모두투어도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음, 손절 잡고 한번 해봐도 되니까 모두투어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coughs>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예, 급등 이후 눌림목 자리가 항상, 예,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니까, 예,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고, 음, 어제도 보-, 어, 봤듯이 얼라인드 이것도 지금 지지가 나오죠. 예, 딱 손절가에 여기 딱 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지 확인하고 진입하는 게 제일 좋으니 항상 관심 종목에 두셨다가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어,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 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디의 멤버십도, 예, 많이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coughs> 좋겠습니다. 예, 유튜브 항상 영상 밑에 링크를 걸어두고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예, 한번, 예, 둘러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카오를 제가 우량주로 분석을 해놨는데 그거 한번 읽어보시면 될 듯 합니다. 하여튼 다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